서산시는 법무부로부터 이천십칠 년 법률 홈닥터 운영기관에 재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. 법률 홈닥터 사업은 전국 육십 개 지방자치단체 및 사회복지협의회 등 지역 거점기관에서 운영되며 충청남도에서는 서산시를 비롯해 네 개 시군이 선정됐습니다. 이번 선정은 서산시 인구 증가에 따른 법률 수요의 증가와 법률 홈닥터가 근무하는 서산 고용복지플러스센터의 뛰어난 접근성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. 이번 선정으로 시는 시민들에게 소송 수행을 제외한 일 차 법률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시 관계자는 법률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시민에게 일 차 법률 서비스도 큰 도움이 된다며 앞으로도 서산시는 법률로 인한 시민들의 고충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한편 서산시 법률 홈닥터는 이천십오 년 이월부터 현재까지 법률상담 천백팔 건, 법교육 열여덟 건, 법률구조 알선 백구십이 건 등을 수행했습니다. 법률상담 신청은 서산 고용복지플러스센터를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를 통해 가능합니다.